안녕하세요. 최바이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은 보험금 청구 시 자주 등장하는 기여도 적용 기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고령자나 골다공증이 있는 분들께서 사고로 골절이 되었을 때 기여도를 이유로 보험금이 감액되거나 부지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모든 상황에서 기여도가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약관 시기, 장애 부위, 외상의 명확성에 따라 판단이 달라집니다. 오늘은 골다공증이 있는 경우 보험금 지급 여부가 실제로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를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다룰 주제는 총 네 가지입니다. 첫째, 보험금 감액 사유로 등장한 기여도라는 개념이 어떤 상황에서 등장하고 왜 보험사들이 이를 주장하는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둘째는 기여도의 정확한 개념입니다. 상해기여도, 질병기여도, 관여도 등 용어는 다양한데 결국 어떤 사고에 얼마만큼 기존 질병이 영향을 줬는지를 따져보는 것이죠. 셋째는 약관 시기에 따른 기여도 적용 여부의 차이입니다. 보험 가입 시점이 이천십 년 이전인지 이천십사 년 이후인지에 따라 감액이 가능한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명확히 나뉩니다. 마지막으로는 많은 분들이 실제 겪고 있는 골다공증 환자의 사례를 통해 기여도가 어떻게 적용되는지, 실무에서는 어떻게 판단하고 대응해야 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기여도라는 개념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피보험자가 낙상사고로 골절이 발생했는데 이미 골다공증 같은 질병이 있는 경우 보험사는 골절은 사고 때문만이 아니라 원래 있던 질병이 더 크게 영향을 줬다는 식으로 판단하고 보험금을 줄이거나 일부 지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사고와 관련된 보상 책임을 판단할 때 상해 기여도와 질병 기여도라는 표현을 씁니다. 용어는 다르지만 결국 모두 기여도라는 큰 틀 안에 포함되는 개념입니다. 중요한 건 이 기여도가 모든 보험약관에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가입 시기와 손상 부위에 따라 적용 여부가 달라지는 점입니다. 이천십 년 삼월 삼십일 이전 약관입니다. 이 시기의 약관에는 명시적으로 기존 질병이나 상해가 손해에 영향을 미친 경우 그 영향을 제외하고 보험금을 산정한다는 기여도 조항이 명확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보험사는 기저질환의 영향을 근거로 감액이 가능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천십 년 사월 일일부터 이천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사이입니다. 이 시기의 약관에는 기여도 관련 조항이 삭제됐습니다. 즉, 이 시기에 가입한 보험은 골다공증이나 있더라도 기여도를 이유로 감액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십사 년 사월 일일 이후 약관입니다. 이때부터는 다시 기여도 개념이 일부 부활했는데요. 단, 척추장애에 한해서만 관여도 산정이라는 문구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기 약관은 척추에 한해 기여도 감액이 가능하지만 그 외 부위에서는 여전히 적용할 수 없습니다.
이처럼 약관 시기에 따라 감액 가능 여부가 달라지기 때문에 보험금 분쟁에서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바로 보험계약 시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입니다. 골다공증이 있는 경우 보험금 감액 사유가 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골다공증은 대표적인 기양증, 즉 기존 질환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보험사는 골절 사고가 발생했을 때 골다공증이 없었다면 이렇게 쉽게 골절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주장하며 감액 논리를 펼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천십사 년 사월 이후 약관에서는 척추장애에 한해서만 관여도 조항이 명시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즉, 골다공증이 있다고 해도 그 부위가 척추라면 보험사가 기여도 감액을 주장할 수 있는 여지가 있지만 고관절, 손목, 무릎처럼 척추가 아닌 부위에 대해서는 감액할 근거가 없습니다. 하자면 골다공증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감액되는 것이 아니고 적용 여부는 약관과 장애 부위에 따라 달라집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제 골밀도 검사 결과입니다. 골다공증의 진단 기준은 더블유에이치 기준으로 T-score가 마이너스 이 점 오 이하일 때를 말합니다. 붉은색 박스로 표시된 부분을 보시면 모두 T 이 점 오 이하입니다. 보험사는 이미 골다공증이 있었기 때문에 기여도 감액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대로 단순히 이 검사 결과만으로 감액이 정당화되지는 않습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여성 환자분이 낙상으로 인해 흉추 십이 번에 압박골절이 발생했습니다. 골밀도 검사를 해보니 T-score는 마이너스 삼 점 영으로 명확한 골다공증 상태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약관의 시기입니다. 먼저 이분의 보험 가입 시기가 이천십일 년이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기여도 조항이 삭제된 시기입니다. 따라서 골다공증이 있더라도 보험사는 이를 근거로 감액할 수 없고 외상에 의한 장애로 인정되면 전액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보험 가입 시기가 이천십오 년 이후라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이때는 약관상 척추에 한해 기여도 조항이 다시 삽입된 시기이기 때문에 보험사는 골다공증 때문에 장애가 더 심해졌다고 주장하면서 일부 보험금 감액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같은 상태라도 보험 가입 시기와 약관에 따라 보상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여도의 개념, 약관 시기별 적용 여부, 골다공증 사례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제 실제 보험금 청구나 분쟁 상황에서 기여도 적용이 정당한지 아닌지를 판단하려면 최소한의 다음 네 가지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첫째, 약관 가입 시기입니다. 이천십 년 사월 이전인지 이천십 년 사월 일일부터 이천십사 년 삼월 삼십일 일 사이인지 또는 이천십사 년 사월 이후인지에 따라 기여도 조항의 존재 여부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둘째, 장애 부위가 척추인지 여부입니다. 십사 년 사월 이후 약관이라도 척추가 아닌 경우에는 기여도 적용이 불가능합니다. 셋째, 약관에 관여도 또는 기여도 관련 문구가 있는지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 보험사 설명만 듣고 감액에 동의하시면 안 됩니다. 넷째, 외상이 명확한지 여부입니다. 골다공증이 있더라도 낙상, 충돌 등 외상이 객관적으로 확인된다면 기여도 없이 전액 보상이 가능한 경우도 많습니다. 이 네 가지 체크리스트만 잘 챙기셔도 주장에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이선으로 문의해 주시면 바로 상담 가능하니 언제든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